고양이와 인간의 형태로 만들어진 개미인 네페르피트는 왕을 호위하는 세 명의 군단장 가운데 한 명이다. 넨을 습득한 직후에 바로 프로헌터인 카이토를 죽였던 강력한 키메라엔트인데 멀리서 보던 네테르도 인정했던 강자였다. 전생에 대한 기억은 없었고 고양이 개미라서 고양이처럼 먹이를 가지고 놀듯이 상대와 노는 것을 좋아했다. 비록 후반부에 메르엠의 명령으로 인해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방심할 수 없었으며 마지막에 카이토를 치료해준답시고 곤과 함께 떠났지만 정작 치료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왕에게 위협이 되는 곤을 죽이기 위해 전면전을 펼쳤으나 인생과 넨을 대출받은 곤한테 두들겨 맞고 퇴장했다. 별명은 피트, 여왕이 지어준 이름이고 고양이와 인간의 유전자로 만들어졌으며 계통은 특질개다. 피트의 이름은 다른 두 명의 군단장과 마찬가지로 이집트의 신인 치유의 신 네페르템과 캐롤라인과 그녀의 친구들에서 나오는 피트를 합쳐서 만든 이름이다. 개미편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개미였으며 왕의 이름도 모른 채로 미니어처 로즈에 의해 죽지 않은 순수하게 패배한 개미다. 높은 지능으로 인간의 뇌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여 감정과 신경 부분을 수술할 수 있었다. 또한 극도로 발달된 본능이 적의 움직임을 포착하거나 위험한 존재를 인식할 수 있었고 심지어 이 킬로미터 떨어진 상대를 발견할 수 있었다. 일반 개미들을 손쉽게 죽인 메르엠의 꼬리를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단순한 타박상에 그쳤고 후각이 발달하여 숨어있는 사람의 냄새를 맡는다거나 근력이 좋아서 단 한 번의 도약으로 몇백 미터를 뛰어오를 수 있었다. 피트의 성별은 확실하지 않았지만 보통 다른 캐릭터들에게 카레로 지칭되거나 아니면 자기 스스로 보크로 지칭하는 경향이 있다. 피트는 아이를 보호하는 엄마처럼 묘사되는데 이것은 키르아가 은유적인 비유를 했던 것에 불과했으나 이십팔 권 표지에 성모 마리아에 해당되는 중간 위치를 차지했다. 게다가 피트의 가슴은 평평하지 않고 허리가 가늘고 넓은 엉덩이가 사춘기 이후 여자들에게 드러나는 특징을 가져 대부분의 팬들은 여자로서 인식했다. 특질개인 피트는 저점이 보이지 않는 양에다가 흉악한 오오라를 내뿜었다. 피트가 적대적인 오오라를 발산하지 않더라도 불길하게 묘사되었고 이러한 악의적인 렌은 상대를 기겁하게 만들었으며 펜을 사용하는 동안 주위를 공포에 떨게 만들었다. 오오라의 양이 너무 많아서 며칠 동안 거대한 엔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 매우 광대하고 불규칙한 형태라 최대 이 킬로미터까지 확장시킬 수 있었다. 미국에서 만든 브라이스 인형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능력인 닥터 브라이스는 부상을 치료할 때 쓰는 능력이다. 이것은 응급처치뿐만 아니라 파괴한 시체를 다시 조작할 수 있도록 재구성시킬 수도 있다. 이 능력의 수술 시간은 각각 다르지만 치명적인 상처는 한 시간 내외, 절단된 부분은 두세 시간 정도 소요된다. 수술을 지속적으로 함에 따라 시간을 단축시켰는데 소환된 곳에서는 움직일 수 없으며 피트의 꼬리와 연결되어 있어서 반경 이십 미터로 제한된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노래와 춤의 여신을 의미했던 테레프시코라라고 불리우는 이 능력은 손가락 끝과 피트의 몸을 연결하여 공격으로 전환하는데 영 점 일 초 걸리는 능력이다. 피트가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명령하여 신체적 능력이 급상승하는 버프를 가지고 있고 머리가 으깨져서 죽은 뒤에도 왕에 대한 충성심으로 인해 사후넨으로 활성화되어 더욱더 강해진다. 인형사를 대상에게 부착하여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때는 움직이거나 말하게 하거나 동시에 제어할 수 있는 물체의 수는 최소 오십 개 이상이고 질보다는 양을 추구하는 능력이다. 피트는 인형을 통해 오라를 인식하고 감지하며 N과 결합하여 광대한 영역을 탐지할 수 있다. 이 능력은 제체 상태가 되거나 일반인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넨 사용자에게도 안 보일 때가 있었는데 이것은 인 때문인지 단순히 능력의 조건인지는 밝혀지지 않았다. 삼 인방 가운데서 가장 호기심이 많았고 쉽게 산만해지고 노는 것을 좋아했으며 재미를 느낄 때 가슴이 뛰면서 잔인하고 섬뜩한 성격을 보였다. 피트는 기본적으로 왕에게 충성하고 그를 위해 자신이 희생되는 의무를 진지하게 받아들여 푸우와 달리 코무기의 안전을 우선시했는데 상대에게 악의가 없다는 것을 나타내고자 자신의 손을 뒤집어서 부러뜨릴 정도로 왕이 내린 명령에 절대적으로 복종했다.
끝났다.